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는 굉장히 오늘 날이 더웠던 것 같아요. 어느 곳에 들어가면 너무 춥고 어디에 가면 또 너무 덥고 왔다 갔다 했던 날이었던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서울에서 물건을 들고 올 일이 있어서 한 10kg가 넘는 큰 물건을 제가 여기까지 들고 오느라고 <laughs> 굉장히 오늘 힘을 많이 썼는데요. 조금 더 더울 것 같습니다. 한 추석 전까지는 좀 덥다가 추석 지나면 이제 서늘한 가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추석이 지나면 이제 아주 높파란 하늘, 높고 파란 하늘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잠깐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사람입니다. 사람. 무슨 뜬금없이 또 사람이냐고요? 교회는요, 여러분이 지금 몸담고 있는 그 교회 공동체, 그 공동체는 어떤 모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영적인 모임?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모임? 글쎄요, 다 맞죠? 신앙을 위한 공동체. 다 좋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요, 사람이 모인 곳이에요. 사람. 사람이 모인 하나의, 글쎄요, 공동체라고 표현을 제가 계속하고 있지만, 어찌 보면 하나의 작은 소사이어티죠. 대형 교회는 큰 사회 커뮤니티죠. 소사이어티, 커뮤니티? 글쎄요, 둘 다 규모의 문제 아닐까요? 아니면 관점의 문제 아닐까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사람이 사는 곳이거든요. 사람이 사는 곳. 그곳에서 한 사람, 그 공동체를 위해서 한 사람이 희생되는 것이 과연 옳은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 겁니다. 그 공동체, 여러분 교회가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상처받고 희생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공동체가 이루어 가고 있는, 아니면 목적하고 있는 그 사업을 달성하기 위해서 몇 사람 정도는 밟고 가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의 교회가 민주적으로 운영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부분 속에서 다수결이 얼마나 위험한 논리인가 한 번쯤은 우리가 깨달아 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원하면 소수의 사람들은 밟고 가도 되는가? 교회 안에서 굉장히 많이 부딪히는 일 아닙니까? 나는 저거 싫은데, 나는 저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팀은 저거에 대한 굉장한 불편함이 있는데 교회가 하자고 하니까, 아니 어쩌면 목사님의 뜻이 그것을 원하니까 당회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 아니면 교회 장로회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 그래서 우리가 끌려가야 되는 것, 우리 의견은 묵살당하고 나는 그 속에 상처받고 그것 때문에 우리 가정이 불편해지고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하나, 저는 이것을 작게는 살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한 사람을 왕따시키는 일, 그리고 그 사람을 밟고 일어서면서 여러분들이 쾌락을 느끼는 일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툭툭 던져버리는 그 생각 없는 말들 때문에 한 사람은 굉장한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돈 있다고 자랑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 때문에 돈 없는 사람들은 상처받을 수 있어요. 어머, 자기는 옷을 오늘 왜 이렇게 입고 왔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머 얘들아, 야, 너는 엄마가 옷을 잘 안 해주나 보다. 아이에게 이런 말 하는 엄마들 분명히 있습니다. 어머, 자기 이제 가방 좀 바꿔야 되겠다. 구역 모임, 속 모임, 또 무슨 모임이 있죠? 셀 모임. 제발 그러지 맙시다. 그런 것 때문에 교회에 나갈 수 없고 못 나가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상처받잖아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자기 내가 쓰던 거 이거 줄까? 줄 수 있죠. 좋은 가방 받을 수 있죠. 좋은 옷 받을 수 있죠. 좋은 신발 그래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청했을 때와 요청하지 않았을 때 그 사람의 자존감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의 자존감을 생각하기 전에 그 사람이 왜 자존감이 그렇게 낮아졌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한번 조금 더 돌아보면 좋겠어요. 심리학 해야죠. 왜요? 사람을 알아야 되니까. 우리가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 물들거나 그것이 전부인 기독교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더 풍성한 삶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심리학, 상담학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 목사가 말로써 상처 주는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목사가 교인을, 아니 목사가 성도를, 목사가 그 양들을 알지 못할 때 그 양들이 죽어가는지 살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 사람들이 양이 아닌 내 물건으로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공부 안 하고 그런 것에 대한 생각을 안 하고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어제 월요일이었죠. 월요일 날, 어제가 화요일이었네요. 월요일 날, 그 전날 어떤 목사님과 제가 이야기한, 잠깐 나눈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내 교인이 있느냐? 세상에 내 교인이 있는가? 세상에 내 교인이 어디 있어요? 나는 그저 나에게 맡겨진 양을 잘 먹이고 물가로 데려가는 그냥 청지기일 뿐이에요. 목자일 뿐이라고요. 주인이 어느 순간 이거 내 양이야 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내 주인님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방송을 혹시나 듣고 계신 여러분, 목사님이 계시다면 세상에 내 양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있는 그 양이 내 양이라고요? 아니요. 나에게 맡겨진 주인의 양이죠. 그 양이 다른 곳으로 간다고요? 떠난다고요? 네. 잘 짐을 싸서 보내주십시오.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서 옮긴 곳에서 건강하게 또 예배드리고 잘 자랄 수 있도록 거기에서 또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축복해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의 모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이곳에서 상담도 배우고 심리도, 물론 우리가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은 기본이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 그리고 성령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생각을 맡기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됨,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은 제가 이미 너무나도 기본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말씀드리지 않는 거지. 그거 위에다가 우리가 조금 더 풍성한 삶, 조금 더 행복한 삶, 조금 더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상담도 배우고, 그리고 거기에서 여러 가지 기술들도 배워서 성도들이 다치지 않도록 목사가 좀 더 공부하고, 성도가 성도에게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공부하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말 잘해야 된다. 그리고 잘 들어야 된다. 자존감 낮은 사람들 자존감 건드리지 않고 더 아름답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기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서 뭐라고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여러분들 상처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도 어디 갈 때도 그렇고 또 내가 정들었던 이 교회를 떠날 수 없어서 계속 다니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또 상처받고 또 힘들어하고 교회 갈 때마다 불편한 거예요. 교회 갈 때마다. 너무 힘든 일이죠. 제가 매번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들 인간에게는요, 완벽한 용서가 없습니다. 인간은 완벽한 용서를 하기가 힘들어요. 아니, 완벽한 용서도 있겠죠. 우리나라의 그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는 그분도 그분처럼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우리 교회에, 우리 공동체에 함께 있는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십시오. 말하려고 하지 말고 들어주시고요. 무언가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그저 묵묵히 바라봐 주십시오. 그것이 그 사람에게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상처받은 사람에게 여러분이 말하는 순간 상처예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순간 상처라니까요. 그분도 다 알아요. 뭐가 옳은지 뭐가 좋은 건지 그분 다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다 알아요. 그러나 현재의 그 일이 현재의 일로 만들어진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과거에 그 사람이 살아왔던 환경과 그 상처로 말미암아 현재의 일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 전에 부모님들이 24시간 중에 20시간을 욕을 하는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말만 하면 욕이고 나에게 대할 때도 무조건 욕만 하는 집이야. 무슨 어떤 용건은 두 마디인데 10분 동안 욕을 해서 용건 두 마디를 내가 알아듣고 가는 거죠. 그런 집에 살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말을 할 때 아무리 절제한다고 하더라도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았다면 입에서 욕이 안 나오겠습니까? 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삶 속에서 어떻게 아름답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룩한 언어가 매번 나오겠습니까? 거친 언어지만 그 사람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좀 봐줘야 돼요. 모르죠? 맨 처음에 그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아주 거칠고 나쁜 사람이고 흉폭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조금 더 다가가 보십시오. 조금 더 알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문둥병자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잖아요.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아픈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들. 어쩌면 여러분도 아픈 사람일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없을 만큼 내 속이 좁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아픈 만큼 내가 상처가 많은 사람일 수 있다고요. 그런 형태와 그런 모양을 보이는 그 사람들에게 누가 손을 먼저 내밀어야 되겠습니까? 누가 먼저 안아줘야 되겠습니까? 누가 먼저 기다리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순간 가시가 될 수 있어요. 가만히 그 사람을 봐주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먼저 봐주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먼저 들어주고 있다면 그 상대방의 상처가 치유될지도 몰라요. 그러면 그 밭이 어떤 밭이 되는 줄 아십니까? 자갈밭이나 가시밭이나 돌밭이나 길가 같은 마음이 아니고요. 그 마음이 옥토가 될 수 있어요. 그 상처 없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 그 마음에 열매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돈을 심어가지고 돈이 30배, 60배, 100배가 아니고 11조 만원 하고 11조 10만원 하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는 게 아니고 여러분 마음에 상처가 치유되고 그 치유된 공동체 안에서 말씀이 들어갔을 때 그 말씀이 30배, 60배, 100배 그 좋은 밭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치유의 능력이고 이게 여러분들 속에 들어가 있는 말씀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심리학이 지배한 기독교? 아니요. 상담이나 심리학을 공부한 그런 사람들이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 그곳이 풍성해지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 말들을 들어주는 모습으로 진행되어졌을 때에 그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매번 네 탓이니 너 때문이니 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슨 잘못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나를 싫어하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캐톨릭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일단 나 먼저 내가 무슨 이유 때문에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 라고 하는 생각을 먼저 해보는 겁니다. 캐톨릭에서 했기 때문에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도 한 번쯤은 그런 생각, 내가 무슨 잘못을 하지 않았을까? 내가 좀 저 사람에게 상처 주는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 이 생각이 교회를 크게 만들 겁니다. 교회를 힘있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이 먼저 낮아지십시오. 그래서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행위를 안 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카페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카페 가입하시고 가입 인사해 주시면 등급이 올라가고 그리고 더 글쓰기도 되고 다른 사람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방송 들으시고 하트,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그 올라가는 숫자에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이제 오늘 수요일입니다. 예배에 가시는 분도 계실 거지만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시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고 다른 사람의 상처 주지 않는, 상처를 치유하는 것보다 상처를 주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상처를 주지 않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제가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찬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TV였습니다.